여러분 안녕하십니까? 기상청 날씨터치큐의 김은지입니다. 오늘은 낮에 기온이 영상권을 회복하고 전국이 대체로 맑은 날씨를 보였지만 내일은 오늘과 달리 전국 곳곳에 비나 눈이 내릴 것으로 예상됩니다. 자세한 날씨는 일기도와 모식도를 통해 알아보겠습니다. 십일일 화요일 아침 날씨를 나타낸 일기도 보시면 남해상에 기압골이 위치해 있습니다. 이 기압골의 영향으로 내일 전국 곳곳에 비나 눈이 내리겠는데요. 자세한 날씨는 모식도를 통해 알아보겠습니다. 내일 낮 날씨를 나타낸 모식도 보시면 남해상에 위치한 기압골이 동진하면서 전국이 흐리고 비 또는 눈이 내리겠는데요. 서울과 경기 서해안 그리고 충남 해안에는 기압골에 동반된 구름대 끝자락의 영향을 받으면서 낮 동안 산발적으로 눈이 날리는 곳이 있겠습니다. 내일 낮부터 밤 사이에 중부지방과 남부 내륙을 중심으로 눈이 내려 쌓이는 곳이 많겠고 경상 내륙과 강원 남부에는 매우 많은 눈이 쌓이면서 대설특보가 발표될 가능성도 있는 만큼 최신의 기상정보를 참고하시기 바랍니다. 밤에는 서해상으로 찬 공기가 남하하면서 해기차에 의해 내일 밤부터 모레 새벽 사이 서해안을 중심으로 산발적으로 눈이 날리는 곳이 있겠습니다. 십일일 화요일 이십사 시간 강수 형태를 나타낸 분포도 보시면 분홍색이 눈을 의미하고 초록색이 비가 내리는 것을 뜻하는데요. 새벽에 제주도를 시작으로 비 또는 눈이 내리면서 점차 확대되어 낮에는 전국 대부분 지역에 비 또는 눈이 내리겠습니다. 기압골이 점차 동쪽으로 빠져나가면서 밤이 되면 대부분 그친 모습이지만 다시 밤부터 모레 새벽 사이에는 서해안을 중심으로 산발적으로 눈이 날리는 곳이 있겠습니다. 전국 대부분 지역에서 낮에 눈이 내리는 동안에는 영하의 기온을 보임에 따라 빙판길이 예상됩니다. 시설물 관리와 교통안전 및 보행자 안전 등에 각별히 유의하시기 바랍니다. 오늘과 내일 기온을 비교한 분포도 보시면 내일은 오늘과 대체로 비슷한 기온 보이겠지만 아침에는 내륙을 중심으로 영하권 예상되고요. 낮 기온도 오늘보다 낮아 춥겠습니다. 건강관리에 유의하시기 바랍니다. 내일 밤 해상 일기도인데요. 내일과 모레 전해상에 바람이 강하게 불면서 물결이 높게 일겠고 특히 내일 밤부터 제주도 남쪽 먼바다와 동해 먼바다에는 풍랑특보가 발표될 가능성이 있겠습니다. 항해나 조업하는 선박은 유의하시기 바라면서 앞으로 발표되는 기상정보를 참고하기 바랍니다. 지금까지 기상청에서 날씨터치큐였습니다.